안녕하세요. 엠필라테스 강사 하리입니다. 오늘은 척추 분절을 통해서 척추 유연성 향상에 도움이 되는 운동에 대해 알아볼까요? 두 다리 천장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두 다리 머리 뒤로 넘겨주실 거예요. 그대로 마시고 유지하셨다가 내쉬는 숨에 윗등부터 천천히 아래로 다운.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복부 힘 잡아서 두 다리 넘겨주실 거예요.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척추 마디마디 바닥에 눌러내시면서 다운. 마시고 반복.